네, 안녕하세요. 채원별님입니다. 현금흐름 백만 원을 만들었고요. 그 형, 만든 현금흐름 백만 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첫 낙찰을 받은 물건이고요. 어, 위치는 미추홀구 용현동 물건입니다. 오백오십구만 오천 원이 플러스 피고요. 월 이십일만 구천사백오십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했습니다. 룸이었습니다. 미쓰리 투룸이라는 거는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천사백만 원 엠씨아이를 사용해서 실투 삼백삼십만 구천 원이 들어갔고요. 임대 수익은 네, 구만 이백이십 원의 어떤 현금 흐름이 나왔습니다. 부평에다가 이제 낙찰을 받으려고 네, 부평의 물건을 찾았고요. 부-, 플러스 피 팔백칠십육만 육천 원, 현금으로는 십일만 원. 보증금을 높이고 네, 월세를 낮추면 풀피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월세로 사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오기는 이제 저도 아파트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 갖고, 어, 충청, 충청권으로 좀 아파트 쪽 물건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천안 쪽, 충남 천안 쪽으로도 입찰을 하고 그랬는데, 충남 천안 쪽은 많이 그때도 들어가고 있어 갖고 계속 폐차를 해서, 청주는 입주 물량이 많아서 제가 청주 갈 때는 아, 거기 지금 들어가면 너무 위험한데 거기 왜 가냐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지 않고 괜찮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어서 저는 미리 들어가서 그렇게 월세로 세팅해 놓고 그 입주 물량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은 방어이고 갭 투자는 공격이다. 요, 요 느낌으로 그렇게 이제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또 네, 지방으로 그렇게 움직였고요. 그래서 방어를 저는 확실하게 해놓고 공격을 하, 하려고 전략을 세워갖고, 네, 좀 갭 투자는 일단은 밀어놓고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제 뭐 아파트는 차익형 부동산이긴 하지만 저렴한 물건, 이제 월세 세팅이 가능한 아파트로 찾아서 그렇게 사냥터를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충청권의 아파트를 월세 세팅하기로 했고, 네, 아파트를 월세 세팅하고 월세 받으면서 오르기를 기다리자. 그리고 매매가가 더 떨어져도 역전세 리스크가 없고 기다릴 수 있잖아, 이런 생각으로 네, 충청도에 들어갔습니다. 청주는 인구가 팔십사만이라서 네, 청주에 들어가서 일단 물건을 하나 심어 놓으면 좀 앞으로도 계속 그 지역에 관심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청주 아파트를 낙찰을 받았고요. 어, 네, 두 번 유찰된 물건을 감정가 일억 천팔백만 원짜리를 제가 구천삼백구십구만 구천 원 칠십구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입찰 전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들어올, 들어올 거라는 거를 조금씩 이제 뭐 조회수를 보고 그렇게 좀 터득하게 됐고요. 그래서 예상만큼 사람이 열네 명 정도 들어왔는데, 네, 그렇게 들어와서 입찰가를 한 세 개 산정해 두고 들어오는 만큼 맞춰서 입찰가를 썼습니다. 그래서 낙찰은 구천삼백구십삼만 원에 받았고 대출은 칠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법무비는 백육십사만 사천칠백삼십 원이 들어갔고, 어, 명도하면서 이사비 백만 원을 줬고요. 그리고 관리비가 이백육십오만 원이 연체되어 있어서 네, 관리비를 그걸 제가 낙찰자가 인수를 했습니다. 도배장판 하는데 백십만 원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투자금은 이천오백삼십팔만 원이 들어갔고요. 임차인 보증금, 어, 천만 원 받고 천에 오십에 세팅을 해갖고, 네, 그래서 실투는 천오백삼십팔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월 이십칠만 원의 현금 흐름이 나왔습니다. 대출이자를 내고 네, 현금 흐름이 이십칠만 원이 생겼습니다. 또 실투가 많이 들어간 이유는 실투가 천오백삼십팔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 이유는 임차인 보증금을 천만 원으로 했기 때문에, 만약에 임차인 보증금 이천만 원으로 했으면 실투가 오백 들어간 거죠. 그래서 실투가 좀 들어갔지만 이십칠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사 호기를 마무리했고요. 오 호기는 이제 오 호기도 충청, 충청권의 청주의 네, 아파트인데, 이십사 평형 오구 제곱미터는 이천에 오십을 좀 받기가 힘들어서 이쪽 지역에, 그래서 이제 삼십이 평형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로 한번 물건을 해보려고 그렇게 타겟을 정해서 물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네. 차순위랑은 물건이, 차순위랑은 육백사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났었고요. 입찰가를 조금 낮춰서 쓸 걸 좀 이렇게 아쉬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를 말씀드리면 낙찰은 일억 천육백사십만 구천 원, 팔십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고요. 대출금은 구천삼백만 원 대출을 받았습니다. 법무비는 백팔십삼만 이천백팔십 원이 나왔고 이사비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도어락 교체 십사만 원 했고요. 뭐 수전, 일자 선반, 앵글 밸브, 변기물 탱크 손잡이 좀 고장난 부분 수리하는데 십삼만 칠천 원 들어가고 도배 광폭 합지로 칠십오만 원에 했습니다. 바닥은 그냥 열심히 제가 청소해서 그냥 사용을 했습니다. 중개 수수료는 삼십만 팔천 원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들어간 비용이 이천육백오십칠만 육천백팔십 원이 들어갔는데 임차인 보증금을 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천, 천에 육십에 뺐고, 그래서 실투 진짜 들어간 돈은 천육백오십칠만 육천백팔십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은 대출이자 이십팔만 육천칠백오십 원을 낸 나머지 삼십이만 삼천삼백이십오 원, 이렇게 삼십이만 삼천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 물-, 제 물건 중에 실투가 가장 많이 들어간 물건이었고요. 천육백만 원이 들어간 물건이었으니까 정말 실투가 많이 들어갔고 월세 또한 가장 많이 나오는 물건이 되었습니다. 점점 종잣돈이 없어지고 있고 이러다 종, 종잣돈이 바닥나면, 어, 더 이상 투자를 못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위기의식을 갖고 입찰금 선정을 하는데 조금 이제 조심스러워졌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네, 혼자 화장실 청소, 싱크대 청소, 베란다 구석구석 청소하고 집 청소를 하면서 이제 잘하고 있다고 해서 위안을 했었고요. 텅 빈 집에서 먹는 짜장면은 외로움을 더욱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오 호기를 마무리하면서 현금 흐름을 백만 원 달성했습니다. 아자 아자 현금으로 백만 원 갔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거는 과거에 제가 한 투자 사례지만 지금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달라진 거는, 어, 이 당시에는 제가 뭐 대출 받으면 삼 년 거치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 가계대출은 다 일 년 거치고요. 삼 년 거치를 하시려면 매매사업자나 임대사업자로 그렇게 대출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매매사업자, 뭐 임대사업자 내는데 그냥 네, 하루면 되고요. 입찰 보증금 가지, 아, 보증금 영수증 가지고 가면 바로 사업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하시면 충분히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일 년 안에 누구나 현금 흐름 백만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세 로봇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오 호기까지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세 로봇 일 호기는 대출 금액이 구천백만 원, 그리고 월 이자가 이십팔만 오백팔십삼 원, 그리고 보증금은 이천에 월세 오십만 원에 세팅을 해서 실투자금은 플러스 피 오백오십구만 오천십 원, 그리고 월 순이익이 이십일만 구천사백십칠 원 이렇게 됐고요. 이 호기는 대출 금액이 오천사백만 원, 그리고 월 이자가 십육만 이천 원, 보증금 천오백에 이십오에 임대를 맞춰서 실투자금이 사백삼십일만 오천, 어, 그 백 원 단위는 그냥 생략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투자금 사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들어갔고요. 네, 월 순이익은 팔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 호기는 팔천칠백육십만 원을 대출받아서 대출이자가 이십팔만 사천 원이고 보증금이 삼천에, 삼천에 사십, 삼천에 사십을 받아서, 어, 투자금이 플러스 비 칠백구십사만 천 원 들어갔고 순이익이 십일만 오천 원 이렇게, 사 호기가 칠천오백만 원 대출을 받아서 대출이자가 이십이만 삼천 원, 그리고 천, 천에 오십에 임대를 놔서 실투자금이 천백팔십사만 칠천 원, 순이익이 이십칠만 육천 원 이렇게 나왔고요. 오, 마지막 오 호기 구천삼백만 원 대출을 받아서 대출이자 이십칠만 육천 원 내고 보증금 천, 천에 월세 육십에 세팅을 해서 실투자금이 천육백오십칠만 육천 원이 들어가고 현금 흐름이 삼십이만 삼천 원이 나왔습니다. 총 투자금이 삼천이백칠십삼만 구천 원인데 플러스 피 천사백삼십육만 천 원 빼, 빼서 오 호기까지 하는데 실투금이 천팔백삼십칠만 팔천 원이 들어갔고요. 현금 흐름은 백이, 백이만 이천 원이 나왔습니다. 일 년 동안 천팔백삼십칠만 팔천 원으로 현금 흐름 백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음, 뭐 지금이 가장 만들기 좋은 시기고, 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실제로 한번 해보는 실행력이고요. 그리고, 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정말, 네, 지금, 지금 뭐 과거에 비해서 뭐 금리도 좀 달라져서 지금 하면 또 제가 했던 거랑은 틀릴 수도 있지만 또 지금에 맞춰서 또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더 잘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일 년 안에 현금 흐름을 백만 원을 만들 수 있고요. 네, 그렇게 일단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네, 방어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공격적으로 또 투자를 하시면 공격과 방어를 같이 하면서 하면 성공한 투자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